분과 인사하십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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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드로전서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신자들에게 인내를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만물의 가-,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만으로 충분히 긴장감을 주고 또 시급함을 알게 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그것은 주의 강림이 가까웠다는 말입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나는 시간이 많이 남았다라고 사람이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하더라도 대충 하지 말고 제대로 해야 한다는 그런 촉구가 될 것입니다. 이 편지를 받는 사람은 당시에 흩어져 있는 나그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좁게는 신자들을 이야기하고 넓게는 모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교회와 성도들이 긴장을 멀리하고 신앙의 본질에서 멀어져 있었습니다. 교회 안의 모든 신자는 서로서로 섬겨야 하는 본질이 있습니다. 그 본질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강조하는 신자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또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 주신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한 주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나이도 들고 내년에는 교회를 손떼고 예배나 참석하고 지내야지. 누구나 한번 가져볼 만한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본문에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교회와 신도들을 향한 긴장하라는 말씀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 주의 강림이 가까웠다. 긴장하고 살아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누가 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가 봉사하려거든, 누가 말하려거든, 어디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어디에서요? 교회에서. 교회에서 말하거나 교회에서 봉사할 때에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 그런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또 모든 교회 안에는 많은 사람이 모여서 말도 하고 봉사도 합니다. 모든 교회들 안에 섬김과 헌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분들 모두에게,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누구든지 말을 이렇게 하라. 누구든지 봉사를 이렇게 하라 하고 주의하라고 말씀합니다. 교회 안에서 누구든지 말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교회 안에서 누구든지 봉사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말을 듣고 오해하게 되면 교회 안에 많은 사람이 의욕을 잃어버릴 수 있을 것이고 교회 일에 참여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시간이 남거나 몸이 건강해서만 봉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집에서 할 일도 있을 것이고 식구들과 여가도 즐기고 싶고 또 쉴 수도 있겠지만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교회니까 믿음으로 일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하거나 봉사할 때에 주의하면서 하라는 그런 당부의 이야기입니다. 봉사하고 수고하는 중에도 주의할 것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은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말하는 것도 주의하고 봉사하는 것도 주의하라는 그 말씀에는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말하는 것도 봉사하는 것도 주의하면서 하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십일 절에 보면 말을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라. 우리가 습관대로 말하기 쉽습니다. 감정대로 말하기 쉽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후회할 때가 많이 있지요. 집에서나 일터에서, 교회에서, 또 여러 사람이 모이는 곳에서 무슨 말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라. 성경 말씀처럼 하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겠습니까? 내가 하는 이 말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겠는가? 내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야기를, 말을 하라는 말씀이겠지요. 봉사를 할 때도 내가 하지만 내 마음속에서 솟아나서 봉사를 하지, 하지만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내가 드러나지 않고 하나님이 드러나도록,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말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봉사를 생각하면서 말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라는 말씀입니다. 과연 내가 이 일을 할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그렇게 살피라는 말은 아니죠. 우리 가운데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 일할 사람이 어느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예수 믿음으로 우리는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을 통해서도 봉사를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살피면서 하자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말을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까? 내가 이 봉사를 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해야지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말도 하고 봉사도 하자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합당하게 말하고 있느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합당하게 봉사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생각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왜, 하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왜 이 말씀을 성경에 기록하게 했겠습니까? 당시 교회들 안에는 조직도 없었고 질서도 없었습니다. 일은 하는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말과 행동을 훈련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이 은혜 받았다는 이유로 교회 없, 교회에서 여과 없이 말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봉사하고 헌신하니까 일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인 것 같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합당한 말과 봉사를 하기 위하여서 말하기 전에, 봉사하기 전에 먼저 자기를 살피면서 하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팔 절을 보실까요? 같이 읽어보실까요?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한마디로 교회를, 교회에서 섬기는 분들은 사실 모두 모두가 섬기지 않습니까? 먼저 할 일이 자신을 살피면서 교회와 성도를 사랑으로 말하고 봉사하면서 나도 교회도 성장하도록 힘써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서로서로 힘쓸 때, 서로서로 사랑할 때 주님의 교회는 그런 성도들을 통하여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 없는 봉사나 헌신은 자신도 다른 사람도 시험에 들게 할 수 있습니다. 서로서로 열심히 사랑하는 그것이 성도의 본질입니다. 열심히 일만 하고 사랑을 받지 못하면 지치게 되지요. 사랑은 서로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사랑받고 사랑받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사랑하는 것입니다. 허다한 죄를 덮는 것은 서로 열심히 사랑할 때 덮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허다한 죄, 허다한 죄를 사랑은 덮는다 그랬는데 우리가 본래 어쩔 수 없는 죄의 본성을 가진 존재라 허다한 죄투성입니다. 이 죄의 본성을 이기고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는 비결은 예수님의 사랑뿐입니다. 사랑할 때 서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집사님 뭔가 힘든 일이 있는가 보다. 저 권사님 뭔가 힘든 일 있는가 보다. 오늘 저기압인가 보네. 서로 사랑하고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 때문에 가려주고 사랑 때문에 조금은 상대방의 허물을 덜 보게 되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 없이 봉사하고 헌신하게 되면 교회가 시끄럽고 다른 분들에게 상처만 남겨지게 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듯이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성도 되십시다. 구절을 같이 읽으실까요? 구절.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주의 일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면 얼마나 아까운 모습입니까? 섬김의 제일 원칙은 원망 불평하지 않는 것입니다. 열심히 충성하고 나서 원망하고 불평하면 어찌 되겠습니까? 원망 불평이 무엇입니까? 자기가 드러나지 않아서 원망 불평합니다. 칭찬이나 대가가 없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봉사했는데 알아주지 않으니까 원망하는 것입니다. 기분 안 좋다는 것이죠. 그래서 원망 없이 섬기고 또 대접하려면 무조건 끝까지 섬기면서 대가를 바라지 말아야 됩니다. 끝까지 대가를 바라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끝까지 충성하면서 대가를 바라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열심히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실 말없이 섬기는 것 쉽지 않습니다. 헌신하다 섬기다 알아주지 않으니까 그 섬김의 탑을, 내가 쌓아놓았던 그동안의 섬김의 탑을 무너뜨려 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섬김에 있어서 첫 번째 자세는 끝까지 대가를 바라지 않는 그런 섬김이 필요합니다. 불평하면서 봉사 헌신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할 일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끝까지 묵묵히 섬기는 것이 봉사와 헌신의 자세일 것입니다. 뭔 섬김 헌신 이야기를 한데 나와는 상관없는 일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것도 다 주님의 일인 것입니다. 섬김은 서로서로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서로서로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받기만 해서도 안 되고 또 섬기기만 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서로 서로 섬길 때 원망도 불평도 줄일 수 있습니다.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은사를 맡은 선한 청지기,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받은 은사대로 또 은혜를 맡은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그랬습니다. 은사라고 했을 때 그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은사라고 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되면 그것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데 하려고 하면 힘도 들고 또 억지로 하다 보니까, 서투른데 억지로 하다 보니까 실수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각각 받은 은사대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달란트대로 선하게 섬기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그 은사대로 섬길 때 기쁨도 있고 열매도 있게 됩니다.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일까? 그것을 찾으면서 섬길 때에 모두가 행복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왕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섬기는 것 복이 되도록, 주님께 영광 돌리도록 헌신하고 또 말도 하고 봉사하면 좋겠습니다. 청기, 청지기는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맡겨주신 대로 충성하는 것이 청지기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의 십일 절이죠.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라. 성경 말씀처럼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언어가 될 것인가 생각하면서 하라는 것입니다. 또 누가 봉사하려면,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은혜로 하라는 것이고 은혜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힘, 그것은 은혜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우리에게 힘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충동이나 순간적인 감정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고 은혜 받고 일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열심히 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 은혜가 있어야 나도 은혜가 되고 또 상대방도 은혜가 되고 결과도 은혜롭게 되어질 것입니다. 은혜 없이 봉사하게 되면 힘이 들 것이고 또 감정이 솟아날 때에 감당하지 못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힘으로 하려 하지 말고 은혜 받은 대로 주님이 주신 은혜로 봉사하고 헌신하는지 잘 점검하며 은혜를 사모하는 가운데 은혜로 일하시기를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은혜로 성숙한 신앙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모두가 봉사와 헌신하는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서로 섬김의 과정에서 상처와 시험거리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때 잘 타협하고 의견이 일치하고 갈등을 최소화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내 감정을 줄이고 내 의견도 줄이면서 최소화하는 것이 지혜로운 모습이지요. 나는 뭐 어떤 봉사자인가 한번 살펴보지요. 나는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섬김의 사람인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갈등과 문제로 교회가 마이너스가 되지 않도록 말씀의 기준을 갖도록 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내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우선으로 하는 기준을 삼아야 할 것입니다. 또 나는 헌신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모습을 보이는가, 가졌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기준을 가질 때에 문제 해결과 갈등을 최소화해 갈 수 있습니다. 지금 교회 안에서는 봉사와 헌신의 사람들이 점점 줄어져 가고 있습니다. 봉사와 헌신이 없다면 주의 일은 이루어지지 않게 될 것이고 교회는 성장해 가기 힘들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힘과 은혜로 말하고 봉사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자신을, 내 자신을 항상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헌신하는 사람인가? 내가 봉사하는데 하나님 영광이 목적인가? 늘 자신을 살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 받기를 힘쓰고 자신을 살피며 봉사도 하고 말도 해야 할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는 성도 되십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 중심입니다. 말씀 중심. 열정, 내가 가진 열정이 있지요. 그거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과 봉사를 하는 그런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말씀 중심, 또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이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지 않은 것이죠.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오는 것도 하나님이 힘 주셔서 나왔다. 내가 봉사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한다. 내 마음이 동해서 감동돼서 내 발이 움직이고 내 몸이 움직이지만은 그것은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맡은 청지기 같이 하라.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중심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교회 중심이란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또 교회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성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더 좋은 일꾼들이 더 좋은 교회를 만들어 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은 교회를 찾아보려고 하는데 좋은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다 주님의 십자가를 머리로 한 다 좋은 교회지요. 내가 좋은 일꾼이 되고 내가 좋은 신자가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자격이 안 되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불편한 생각보다는 더 은혜를 사모하고 더 좋은 일꾼이 되기를 힘쓰는 주의 복된 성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